리얼리티 트랜서핑 제2권 제43장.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영혼의 긴장된 기분과 불편한 기분을 구분하지 못할 수도 있다. 긴장감이나 조심스러움은 영혼이 이 모든 게 정말 나를 위한 것이란 말이야 하고 말하는 것만 같이 상황이 온통 너무나 생소할 때 생긴다. 한편 불편감은 져야 할 짐이 있다는 무거운 기분, 모종의 무거운 의무감, 슬픔, 두려움, 괴로운 걱정거리에 느낌을 준다. 슬라이드가 긴장감을 해소시켜주지 못한다면 당신이 겪고 있는 것은 분명히 불편한 기분이다. 그럴 때는 자신을 속이려 들지 말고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이 목표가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일까? 하고 말이다. 청각적 슬라이드. 사람은 시각, 움직임, 청각 등 세 가지 인식 형태 중 한 가지에 더 익숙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시각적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을 더 편하게 느끼고 또 어떤 사람들은 육체적 감각이 더 예민하며 또 어떤 사람들은 소리를 더 잘 듣는다. 지금까지 우리는 시각적, 감정적 이미지를 포함하는 슬라이드를 가장 권할 만한 것으로 이야기해왔다. 어떤 영적 수행에서는 확언 기법을 사용한다. 이것은 특정한 목표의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말한다. 예컨대 나는 최고의 건강과 활력과 정서적 상태를 지니고 있다. 나는 평온하고 자신감이 넘친다. 이런 확언을 마음속으로 혹은 소리내어 반복하는 것은 청각적 인식 타입에 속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좋다.
하지만 어느 한 가지에만 고정된 타입은 없으므로 누구든지 확언 기법을 잘 활용할 수 있다. 확언은 슬라이드와 같은 방식으로 작용한다. 하지만 확언을 할 때는 영혼과 마음의 언어가 다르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 무엇보다 영혼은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 무엇을 무심하게 그저 계속 되뇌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영혼은 말 없는 생각과 느낌만을 이해한다. 말은 어느 정도까지는 생각과 느낌을 옮길 수 있다. 하지만 그것 자체가 이미 아니다. 왜냐하면 말이란 생각과 느낌에 비하면 부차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무엇을 수천 번 되뇌는 것보다는 한 번 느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러므로 당신이 되뇌는 그것을 동시에 느끼려고 애써야 한다. 둘째로, 각각의 확언은 어떤 한 가지에 초점이 좁혀져야 한다. 몇 개의 목표를 한데다 뭉뚱그려 놔서는 안 된다. 예컨대 앞에 확언은 내용이 꽤 괜찮아 보인다. 거기에는 당신이 원하는 것이 다 들어있다. 하지만 이런 확언을 되뇌일 때는 요구되는 느낌을 모두 한꺼번에 불러올 수가 없을 것이다. 셋째로, 단조로운 반복을 피해야 한다. 확언이 바뀔 때는 새로운 경험과 느낌이 수반되어야 한다. 예컨대 나는 평온하고 자신감에 넘친다 라는 확언을 계속 반복해서 되뇌고 있으면 이 말은 이내 의미를 잃게 된다.
자신감은 자신을 가지려는 의도가 있을 때 나타나는 것이다. 욕망은 오랜 시간에 걸쳐 자신에게 확신을 심어주는 동안 무르익어야만 한다. 반면에 의도는 즉석에서 작용한다. 자신 있기를 원한다면 자신 있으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인은 제거하지 않은 채 결과와 싸우는 것을 확언해서는 안 된다. 예컨대 걱정과 두려움의 원인이 아직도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나는 걱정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다고 되뇌어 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다. 뿐만 아니라 확언은 긍정적인 내용이어야 한다. 피하고 싶은 것을 끝없이 되뇌고 있지 말고 이루고 싶은 결과를 위해 자신을 프로그램하라. 예컨대 앞에 부정적 확언을 이렇게 바꾸는 것이 좋다. 매사가 나에게 유리하게 풀려나간다. 잘 풀려나가기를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가 구체적일수록 걱정을 덜 수 있다. 매사가 잘 풀려간다고 해야지 매사가 잘 풀려갈 것이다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주의하라. 확언을 미래 시제로 하면 그 미래는 결코 현재가 되지 않고 언제까지나 저 앞에 오아시스로 남아있을 것이다. 당신은 마치 주문하는 그것을 이미 가진 것처럼 방사에너지의 매개 변수를 맞춰야 한다. 영혼의 편안한 기분을 주문하는 것도 소용없는 일이다. 영혼의 편안한 기분이란 어떤 동떨어진 문제의 해결 여부와는 상관이 없는 영혼과 마음이 조화될 때 일어나는 현상일 뿐이다.
이 조화는 두루뭉술하게 말하자면 추상적인 자기 암시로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영혼은 구체적인 슬라이드를 사용해야만 길들여서 평온해지게 만들 수 있다. 영혼은 당신이 감정적으로 제로 상태일 때, 곧 잉여 포텐셜이 없을 때만 효과를 발휘한다. 잠재의식에 확신을 심어주거나 명령을 내릴 수는 없다. 어떤 종류든 감정적 입력이 없다면 당신은 균형을 깨뜨리고 있는 것이다. 머릿속에 똑같은 생각을 자꾸만 반복해서 밀어넣고 북을 두드리면 영혼은 귀를 닫아버릴 것이다. 확언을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느긋한 상태에서 초연하게 하는 것이다. 아마 그럴 때에야 당신의 마음이 잠재의식의 귀에 들릴 것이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이 영혼의 확신을 심어주려고 날뛰고 있다면 그것은 마음 자신도 그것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고 반복이 그 의심을 쫓아내 주지도 못할 것이다. 마음으로 하여금 영혼에 압력을 가하게 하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가지겠다는 결정은 감정이 날뛰는 배경 앞에서는 형성되지 않는다.